여러분들 대박 소식입니다. 이더리움의 가스비가 사상 최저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 소식은 우리 페페코인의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 이게 왜 페페코인의 상승을 이끌 만한 호재냐? 이더리움의 가스비가 낮아졌다는 것은 이더리움 기반 밈코인들의 거래가 활발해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이더리움 기반 밈코인들이 주목을 받게 되겠죠. 우리 페페도 이더리움 기반의 밈코인, 그 중에서도 대장코인이기 때문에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세력들은 올해 초에 FTX 사이클과 함께 솔라나 기반 밈코인들의 불장을 만들어냈어요. 이건 예행 연습에 불과합니다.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밈코인의 불장을 만들기 전에 테스트를 거친 거예요. 솔라나의 TVL 가치는 약 40억 달러, 이더리움의 TVL 가치는 약 590억 달러. 생태계의 규모가 10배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더리움의 밈불장을 만들기 전에 상대적으로 규모가 더 적은 솔라나에서 테스트를 거쳤다는 겁니다. 솔라나에서 밈코인에 대한 테스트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죠. 그리고 이 표는 2024년에 코인 시장 테마별 수익성을 나타낸 표인데요. AI가 70%, RWA가 200%인데 반해서 밈코인의 수익성은 1800%에 달했습니다. 그리고 이 엄청난 상승으로 기존에 있었던 밈코인에 대한 인식마저 바꿔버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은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나요? 이더리움의 덴쿤 업데이트로 인해서 이더리움의 가스비가 저렴해졌고 이더리움 현물 ETF의 승인이 눈앞으로 다가오면서 이더리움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죠. 세력들은 다가올 이더리움 밈불장을 이렇게 이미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수익성이 높은 밈코인 테마를 놔두고 이더리움만 상승을 시킨다? 이건 세력들의 입장에서 말이 안 되는 거고요. 이더리움 불장과 이더리움 밈코인의 불장은 함께 올 것이라는 겁니다. 이에 따라서 우리 페페도 이더리움 기반의 밈코인 대장으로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텐데 우리 페페 어떻게 대응해야 좋을지 차트적인 분석으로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은 좋아요, 구독, 댓글 반드시 설정을 하고 나서 영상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페페코인과 관련된 엄청난 소식을 알아보기 전에 구독자 선물 이벤트 하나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드디어 비트코인 ETF가 승인되고 이더리움 ETF 승인까지 이제는 코인이 위험자산을 넘어서 디지털 화폐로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투자자분들의 관심도 높아지고 있다는 뜻인데요. 저희 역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양질의 정보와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관심에 힘입어 우리 크립토 아카데미 채널 자그마치 21만 명의 구독자를 모으게 됐는데요. 너무나 감사한 마음이며 구독자 한 분 한 분 찾아뵙고 인사를 드리고 싶지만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다는 점 너무나 아쉬운 마음입니다. 우리 채널 아껴주시는 만큼 저 역시 우리 구독자분들께 보답하려고 하는데요. 고민이 정말 많았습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베풀면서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그래서 제가 생각한 방법은 투자지원금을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이더리움 100개를 준비했고요. 총 100명에게 이더리움 1개씩 지갑으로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현금으로 이체하는 방법이야 너무나도 간단하고 쉽지만 이더리움으로 전송해드리는 이유는 코인 투자를 보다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저희 채널을 아껴주시는 분들과 대화를 나눠보면 보통 코인 투자가 처음이신 코린이 분들이 정말 많이 계세요. 교육 자료는 물론 보내드리고 있지만 현실적으로 투자하기가 어려우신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이 이더리움 한 개로 잘못된 매매 습관을 고치고 차트 공부를 포기하지 않도록 도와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코인 시장 활성화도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겠죠. 기존에도 2022년도 신년 이벤트로 리플 117개를 보내드렸고요. 23년에도 연말 이벤트로 이더리움 한 개씩 우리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렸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저번에 당첨됐다고 해서 또 못 받는 게 아닙니다. 또 받을 수 있으니까 적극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 정말 간단한데요. 우선 우리 크립토 아카데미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번호로 이더리움 받으실 구독자분의 성함과 그리고 숫자 8번 페페 이렇게 적어서 보내주신 다음에 보고 계신 영상에 댓글 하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댓글도 동일하게 8번 페페, 문자 보내주신 번호 뒤 4자리 작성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이더리움의 가격은 500만원이 넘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보답하기 위해서 기획한 구독자 이벤트이니만큼 제가 한 분 한 분 대조해보고 차질 없이 이더리움 한 개를 보내드리기 위함이니 문자와 댓글 함께 부탁드리고요. 만약에 댓글을 안 남기시고 당첨되면 다음 사람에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꼭 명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크립토 아카데미가 구독자 25만 명까지 쭉 진행할 계획이니까요. 많은 분들께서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 설명은 여기서 마치고 우리 페페코인 정말 중요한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페페코인 4시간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전날과 크게 달라진 흐름은 없습니다. 0.00001300 편의상 1300 구간이라고 하겠습니다. 1300에서 1400 구간에서 저항을 맞으면서 눌림이 있었고 현재는 다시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의 강세에 힘입어 반등이 나오는 것으로 보이는데 무난하게 상승 추세를 이어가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페페 홀딩 중이신 분들은 그대로 홀딩해 주시면 되겠으며 아직 진입 못하신 분들은 급하게 진입하지 마시고 retest 구간을 기다리시거나 1400 구간을 돌파해줄 때 그때를 노려보셔야겠습니다. retest 구간은 지지라인인 1100에서 1150 구간으로 가성비가 좋은 자리입니다. 이제 앞으로는 1400 구간을 돌파하게 되면 두 개의 저항 구간을 거친 뒤 신고점에 도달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그 전까지 안전하게 대응하면서 우리 페페를 통한 수익 끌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페페에 대한 실시간 대응 그리고 가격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최신 뉴스들 가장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우리 소통방에서 함께 해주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소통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한데요. 채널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번에도 수익이 될 수 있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